꼬리로 낚시하는 호랑이. 어느 추운 겨울에 호랑이가 먹이를 찾아 나섰어요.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없나?
온종일 돌아다녀도 먹이는 없고 배만 고팠죠. 배고픈 호랑이는 마침내 도토리를 까먹고 있는 토끼를 발견했어요.
아이고, 잘 만났다. 토끼야, 작지만 너라도 잡아먹어야겠다.
그래서 한 입에 잡아먹으려고 입을 크게 벌렸어요. 토끼는 살아날 꾀를 생각해냈어요.
호랑이님, 호랑이님! 몸이 크신 호랑이님께서 저 같은 작은 토끼 한 마리 잡아먹는다고 배가 부르겠어요. 먹을 것이 무지무지 많은 곳을 알고 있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먹을 게 무지 많다고?
그럼요.
호랑이는 먹이가 많다는 말에 귀가 솔깃하였어요.
거짓말이면 너를 단번에 잡아먹을 테야.
아무렴요. 제가 어떻게 호랑이님께 거짓말을 하겠어요. 만약 아니면 그때 저를 잡아먹어도 되잖아요.
호랑이는 눈을 끔뻑이며 토끼를 따라갔어요. 토끼가 호랑이를 데리고 간 곳은 꽁꽁 언 강이었어요.
호랑이님, 이 강에 엄청나게 크고 많은 물고기들이 살고 있어요. 이 안에 꼬리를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물고기들이 꼬리를 물 거예요.
그래? 이렇게 꼬리를 집어넣으라고?
네, 그렇죠. 처음인데도 잘하시는걸요. 조금만 기다리면 물고기 떼가 꼬리를 물 거예요. 꼬리가 묵직해지면 빨리 낚아채기만 하면 돼요.
그래, 알았다.
토끼의 칭찬에 우쭐해져 호랑이는 얼음 구멍에 꼬리를 집어넣고 눈을 지그시 감았어요.
날이 저물어가자 추운 겨울바람이 더 쌩쌩 불었어요. 그래도 호랑이는 꼬리가 묵직해질 때까지 오래도록 참고 기다렸어요.
꼬리가 묵직해지는 것을 보니 이제 물고기가 많이 걸렸나 보구나.
호랑이는 꼬리를 낚아챘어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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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만 얼음 구멍에 꼬리가 꽁꽁 얼어붙어 움직이지 않았어요. 아무리 잡아당겨도 꼬리만 아플 뿐이었지요.
아이고, 어.
<laughs> 호랑이 아저씨, 열심히 고기를 낚으세요.
토끼는 서둘러 산으로 도망갔답니다.